자, 요번 시간에는 굉장히 간단한 내용을 살펴볼 겁니다. 우리가 2차 방정식 단원을 들어왔는데 그거에 앞서서 1차 방정식에 대한 좀 어떤 특별한 경우를 살펴보고 넘어갈 거예요. 한 뭐 강의 시간으로 따진다면 10분, 15분밖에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자, 앞에 키워드 두 개 적어놨습니다. 요런 방정식의 풀이는 어떻게 하며, 그 다음에 절댓값 기호가 있는 이런 1차 방정식 풀이를 어떻게 하냐. 어렵지 않아요. 쭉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뭐 그냥 우리 1차 방정식 되게 쉽게 양변 뭐로 나눠가지고 A로 나눠가지고 풀면 되지 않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데, 쌤이 앞에 1차 방정식이라고 안 적어놨어. 1차 방정식이라고 한다면 요게 이제 0이 돼서는 안 되는 그런 조건이 따르겠지만, 방정식이다라고 얘기를 해본다면 이게 0이 되는 상황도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해가 특수하게 나와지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중1 때 심화적인 부분으로 좀 다뤘을 수도 있는데 한번 봐봐. 얘들아, 이걸 풀 거야. 알겠지? 풀 건데 첫 번째로 A가 0이 아니라고 한다면 그냥 양변에 뭘로 나눠서 풀면 돼? A로 나눠서 풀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X는 뭐분의 뭡니까? 대답 몇 분의? A분의 B. 이렇게 이제 풀면 되는 거야. 뭐 이건 뭐 나오지도 않고요. 근데 이걸 하려고 하는 이유가 A가 뭐가 될 때도 있다라는 거야. 0일 때도 있다라는 거야. 알겠지? A가 0인 경우에 해가 어떻게 이제 나와지는지 한번 살펴볼 건데요. A가 0일 때 B의 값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봐봐. A가 0이면 여기 있는 꼴이 0 곱하기 X가 B라는 이런 꼴이잖아. 근데 쌤이 B 쪽에다가 뭐 3이라는 이런 값들을 한번 적어볼게요. 이러면 X값에다가 뭔가를 대입했을 때 이 등식이 성립될 수 있을까 없을까? X에 100을 넣든 1000을 넣든 마이너스 1을 넣든 만족되는 게 있을까요? 여기 뭘 넣든 간에 좌변은 무조건 얼마입니까? 0이잖아. 0이 3인가요? 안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우변에 있는 값이 이런 값이면 해가 없어. 근데 쌤, 그럼 해가 있을 때가 있나요? 우변이 0이라고 쳐봐. 우변이 0이라고 친다면 여기에 막 뭐 1000을 넣든 10억을 넣든 100만을 넣든 성립돼 안 돼? 되는 거죠. 0인 0이니까. 그럼 근데 해가 한 개밖에 없는 게 아니라 어때요? 엄청 많지. 다 집어넣어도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라면 해가 어떻다? 무수히 많다라는 얘기인 거야. 아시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결정할 겁니다. A가 0이 되는 경우에 해가 특수하게 나와지는데 B의 값에 따라서, 그러니까 B가 0이 아닐 때랑 B가 0일 때 해가 다르게 나와집니다. 자, B가 0이 아닌 경우에는 해가 있다 없다? 해가 없다. 그지? 자, 요거는 해가 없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B가 0일 때는 해가 어떻다? 이렇게 볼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특수한 해를 찾으려면 A가 0인 경우다라는 것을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셨나요? 자, 오케이. 그래서 이제 경우 나눠서 이제 풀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개념입니다. 이따가 익힘 문제 풀 거고 개념만 한번 다뤄볼게요. 절대값 기호가 포함됐을 때 일차방정식 푸는 건데, 여러분들 뭐 루트라는 값을 정리를 할 수도 있고 절대값 푸는 거는 이미 공부를 해왔지 않습니까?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A의 절대값을 풀 때 이거에 대한 결과물이 무조건 A로 나오는 건 아니었지? A로 나오는 경우는 A가 무슨 수일 때 이렇게 나와졌죠? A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A가 0보다 작을 때는 뭘 달아줬습니까? 마이너스 달아주고 이렇게 정리를 해줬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예를 들어서 절대값 x-3이 2x-1이다. 요런 식이 나오잖아. 그러면 아, 야, 얘는 뭐 1차긴 한데 절대값이 있어서 지금 귀찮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풉니다. 절대값 기호가 포함되면은 그냥 절대값을 풀어주면 돼. 근데 풀어주려면 안에 있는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요런 문제가 나온다면 범위를 나누어 문제를 풀어주면 됩니다. 범위를 나눈다. 이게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요것도 범위를 나눠서 문제를 풀 거야. 지금 여기 절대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알아야 되지? 그럼 요거 0이 되게 하는 값이 뭐 얼마예요? 0 되게 하는 x값. 3이죠, 3. 그러니까 3보다 크고 작은 범위로 여러분들이 나눠서 문제 풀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지? 자, 첫 번째로는 x가 3보다 작을 때라고 이제 놓고 문제를 풀어볼 거야. 3보다 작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양수값이니 음수값이니? 음수값이죠. 음수면 뭘 달아줘야 될까? 마이너스 달고 풀어줘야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돼. 쭉쭉 풉니다. 암산 조금 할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x. 여기 플러스 3이니까 넘어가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4. x는 얼마 나와요? 3분의 4. 됐지? 자, 근데 여기서 조심할 게 있어. 요게 3분의 4가 나왔다고 무조건 해가 되는 건 아니야. 왜냐면 우리가 문제를 풀기 위해서 x가 뭐보다 어떻다라고 얘기를 해놨어요. 3보다 작다라고 얘기를 해놨잖아. 그렇게 정해놓고 문제 푼 거잖아. 이거 3보다 작어?
왜 내 어감을 보고 대답을 하는 거야? 야, 이 3보다 작잖아. 3보다 작죠? 그럼 여기 안에 만족돼, 안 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 해 되는 거야. 너네 <laughs> 똑바로 생각하고 대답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3 기준으로 이제 했으니까 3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범위를 놓고 문제를 풀어줍니다. 여기 같다라는 것은 여기 놔둬도 되는데 일반적으로 크거나 할 때 같다를 붙여줘요. 여기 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x가 3 이상이면 여기 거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죠? 양수니까 그대로 풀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그럼 넘어가면 x가 마이너스 얼마가 된다? 2가 된다라는 거 볼 수 있는데, 자, 요거 봐봐. 3 이상이라고 했지. 얘가 3 이상의 값이죠? <laughs> 아니지, 그치? 근데 자꾸 이제 속이려고. 틀린 거야. 이건 안 되는 거야, 해가. 여기 범위에 해당하는 해가 되는 건데 얘는 탈락인 거야. 결국 요 방정식의 해는 이거밖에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럼 뭐 번외지만 절대값이 하나만 있을 때는 이렇게 풀어도 상관이 없어. 뭐냐면 봐봐. x-3의 절대값이 이거면 너네 이런 거 할 수 있잖아. x-3의 절대값이 1이야. 그럼 x-3은 뭐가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어. 1이 될 수도 있고 뭐가 될 수도 있어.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잖아. 그지? 요것처럼 얘는 풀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보세요. x-3이 2x-1일 수도 있고 또는 x-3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일 수도 있는 거야. 여기 부호 다 바꾼 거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그럼 요거를 이제 풀어주면 되는 거야. x가 얼마 나와줍니까? x가 얼마 나와죠? 계산하면 마이너스 2가 나와지는데 여기 마이너스 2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음수가 나오잖아. 음수. 절대값이 음수가 나와질까? 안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요거는 탈락. 해서 요런 식으로도 풀 수 있다라는 거야. 요걸 풀면은 저기 3분의 4가 나와지겠지. 이해됩니까? 자, 어쨌든 정리를 하자면 절대값 기호가 있으면 두려워하지 말고 풀어주면 돼. 근데 풀려면 뭐를 해주고 문제를 풀어준다? 범위를 나눠주고 풀어준다라는 거지. 됐지? 자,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뒤로 넘어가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1번 문제입니다. 1차 방정식 같아 보이는데 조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그냥 방정식을 푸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1차라는 얘기가 없어. 일반적으로 우리가 여기 x의 값을 구하는 게 방정식을 푸는 거잖아. 그럼 양변에 요걸로 무엇 해줘야 될까? 나눠줘야 되겠지, 그치? 근데 이게 0일 수도 있고 0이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경우를 나눠놓고 문제를 풀어야 돼. 자, 칠판 봐봐. 요거 인수분해하면 식이 어떻게 돼요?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x는 a 플러스 2. 그럼 양변을 이걸로 나누는 게 맞는데 이걸로 나누려면 얘네가 0이 아닌 경우가 그렇게 되는 거겠지. 오케이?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 얘네가 0이 안 되려면 a가 뭐가 아닐 때입니까? 뿔마 2가 아닐 때 x값을 딱 고정시켜서 풀 수 있어. 됐죠? 자, 뿔마 2가 아니면 0이 아니니까 이걸로 양변을 나누면 돼. 나누면 얘는 약분돼서 없어지겠지? 그럼 뭐분의 뭐가 될까요? x는 a-2분의 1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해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얘가 0이 되는 케이스도 생각해 봐야 될 거 아니야. 얘가 0이 된다라는 건 a가 무엇일 때도 있고 무엇일 때도 있어. 2일 때도 있고 마이너스 2일 때도 있겠지. 그래서 두 번째, a가 마이너스 2일 때는 해가 어떻게 나오냐 한번 보면은 대입을 한번 해보는 거야. A에다 마이너스 2 넣으면 얘가 0이거든요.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2 넣으면 여기 0이거든. 요런 꼴이 되는 거야. 이러면 해가 무수히 많은 걸까? 해가 없는 걸까? 해가 무수히 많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아무거나 넣어도 다 성립하잖아. 0은 0이니까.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일 때는 해가 무수히 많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 세 번째, a가 2일 때는, 그러니까 여기 앞에가 0 되는 케이스를 생각을 다 하는 거예요. A가 2면 여기 0이야. 0 곱하기 x는 여기다 2 넣으면 얼마입니까? 4가 되겠죠? 자, 이거 만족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뭐 집어넣어도 성립하지 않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경우는 해가 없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A값에 따라서 다양한 해가 이렇게 존재한다라는 거 여러분도 볼 수 있습니다. 문제 없죠? 여기까지. 자, 2번이에요. 똑같은 스타일이라서 빨리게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x를 구해야 되니까 x를 일단 좌변으로 다 몰아놓자. 요거 넘겨서 이거랑 묶어줄게요. a제곱 마이너스 1x는 요거 넘기면 요렇게 이제 되겠죠. 이때 요것도 인수분해 되고 이것도 인수분해 돼요. 그래서 a 플러스 1, a 마이너스 1, x는 4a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자, 쌤이 조금 더 속도를 높여서 설명해 드릴게요. 재미없잖아, 솔직히 이거는. 자, 빠르게 한번 가봅니다. 첫 번째로는 얘가 0이 안 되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a가 뭐가 아닌 경우를 생각을 하는 거지? 뿔마 1이 아닐 때를 한번 여러분들 생각을 해주는 거죠. 그럼 양변에 x 앞에 있는 계수로 양변을 나눠주면 되는 거고, x는 양변에서 a-1이 약분되니까 뭐분의 뭐가 남는다라고 볼 수 있어요? a 플러스 1분의 4가 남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됐지? 된 거 맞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a가 얼마인 경우를 볼 겁니까? 요것만 대답해. 얼마? 1. 1일 때 한번 봅시다. 자, 집중을 하고 있어야 돼. a가 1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0이 되니까 0 곱하기 x는 a에다 1 집어넣으면 여기도 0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그럼 요 경우는 해가 없는 걸까? 해가 무수히 많은 걸까? 해가 무수히 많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야. a가 얼마인 경우도 봅니까? 마이너스 1일 때도 한번 살펴봅시다. 자, 재미없네요. 그죠? 자, <laughs> 여기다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8이야. 이게 성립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겠죠. 따라서 이 경우는 해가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고 문제 하나 풀고 일단 이번 수업 또 마무리할게요. 마지막 문제입니다. 여기 절대값을 포함한 1차 방정식 풀이를 한번 해볼 건데요. 1번 문제는 아까 쌤이 처음에 예 들었던 거랑 너무 비슷한 형태라서 그냥 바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요. 절대값을 풀어야 될 거잖아. 그럼 구간을 나누라고 했잖아. 범위를 나누라고 했잖아. 요거 0 되게 하는 값이 얼마입니까? 1이니까 1보다 크고 1보다 작은 범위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x가 1보다 작을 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나누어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자, 바로 가자. 1보다 작으면 음수값이야. 마이너스 달고 문제 풀면 돼. 바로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정리하자. 3x가 마이너스 3이니까 x값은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이야. 마지막에 범위에 해당되는 해인지 생각하라고 했어요. 됩니까?
되는 거 맞죠? 1보다 작은 값이니까 요거 맞아. 근 맞습니다. 그 다음에 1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는 양수값이니까 x-1, 2x 플러스 4. 요거는 답이 바로 나오지? x는 마이너스 얼마? 5가 되는 건데 맞죠? 얘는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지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탈락이야. 답은 이거 하나밖에 없는 겁니다. 알겠죠? 자, 한 개짜리는 아까 했으니까 쉽게 했는데 요번에는 절대값이 몇 개 나왔니? 두 개 나왔어. 어려워할 필요 없어. 범위 나누면 되는 거야. 자, 얘들아, 이거 0 되게 하는 값 얼마예요? 마이너스 2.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2를 기준으로 작은 범위랑 큰 범위를 생각을 할 거고, 요거 0 되는 값이 얼마예요? 3이잖아. 그럼 3을 기준으로 작은 범위랑 큰 범위를 생각할 거야. 그러면 구간을 몇 개로 쪼개면 되냐면 하나, 둘, 세 개로 쪼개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2보다 작을 때, 2랑 3 사이, 3보다 클 때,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런 것만 잘 나누면 그냥 지루한 문제가 되겠죠. 첫 번째, x가 2보다 작을 때. 일단 구간부터 한번 다 2가 아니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2. 됐지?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을 때. 세 번째로는 3보다 크거나 같을 때. 요렇게 이제 범위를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자, 풉니다. 따질 땐 잘 따져야 돼. 마이너스 2보다 작으면 이거 양수야, 음수야? 음수. 자, 빠르게 나와야지. 이거 양수, 음수, 음수. 그러면 전부 다 마이너스 달고 이렇게 써야 됩니다. 식 바로 써도 되겠지? 이렇게 마이너스 2x가 6이니까 x는 마이너스 3이 나오는데 주어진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 맞네요. 그죠? X는 마이너스 3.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요거 생각하기 싫으면 요 사이에 들어가면 0, 0 대입을 해봐. 양수, 음수, 양수. 여기는 음수. 자, 앞에 건 양수니까 그대로 가져오고 뒤에 건 음수니까 마이너스 달고 씁시다. 그럼 이게 좀 웃기겠지만 잘 봐, 잘 봐. 빼면 얼마니? 0 곱하기 x인 거야. 알겠어? 요거 얼마예요? 5지. 넘어가서 빼면 얼마? 2지. 자, 이런 꼴이면 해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여기 범위에서는. 해가 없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그냥 너네가 이렇게 해도 돼. x랑 x 소거하고 나면 좌변은 뭐가 남아요?
그럼 얘가 맞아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지. 그러니까 해가 없다. 이렇게 봐도 상관은 없어. 자, 마지막 세 번째. x가 3 이상이면 저거 둘 다 양수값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풀어주면 돼요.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3은 7, 2x는 마이너스를 넘으면 8, x는 4. 자, 지금 봐주세요. x가 3 이상인데 돼, 안 돼? 되는 거 맞죠? 3 이상인 값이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방정식의 해는 두 개가 나오는 겁니다. 마이너스 3 또는 4. 이렇게 두 개. 아시겠죠? 자, 오늘 내가 10분 내로 끝난다라고 했는데 이 수업이 10분 내로 끝난 것 같지 않아. <laughs> 뭔가 좀 길게 풀이를 한 것 같네요. 그래도 개념은 굉장히 쉬우니까 정리 잘해서 마무리 지어주세요. 고생했습니다.